네, 뱅크웨어글로벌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뱅크웨어글로벌 주주님들 많이 놀라셨죠? 오늘 정규장 기준으로 주가 약 마이너스 10% 정도 하락을 했는데요. 근데 제가 이렇게 뱅크웨어글로벌 영상을 가져온 이유는 이 마이너스 10% 이후에 더 급등할 수 있는 요 기회를 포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보시고 뱅크웨어글로벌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예비주주님들 궁금하신 내용, 이렇게 주가가 10% 하락했다면 이제 어디서 매수를 해야 하는가, 이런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차트와 수급으로 오늘 주가가 왜 마이너스 10%나 빠졌는지 이렇게 두 가지 요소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뱅크웨어글로벌 차트인데, 뱅크웨어글로벌 작년 8월에 신규 상장한 신규 상장 주식입니다. 이제 상장한 지 한 1년, 11개월 정도 됐네요. 1년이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면 아직 신규 상장주에 속하는 그런 주식입니다. 여기 보시면 오늘 정규장에 마이너스 10.19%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한 이제 5거래일 전에 상한가 쳤습니다. 상한가 쳤는데 이제 왜 상한가 쳤고 왜 오늘 떨어졌는지 수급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여기가 7월 10일 목요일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7월 10일 목요일 상한가 개인이 15억 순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외국인이 14억 순매도했고 기관은 300만원 정도 순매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날 매수 주체는 개인이었다. 개인이 주가를 끌어올려서 30%. 근데 자주 말씀드리는 내용이 원래 개인이 사면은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를 버티지 못하고 주가가 하락해야 하지만 이런 날은 이제 대량 매수가 몰려서 흔히 얘기하는 세력이라고 하죠. 세력이 뭐 나쁜 뜻맛이 아니라 세력이라고 하면은 뭐 그냥 투자 모임 뭐 이런 식으로도 세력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외국인도 세력이 될 수 있고 기관이 세력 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세력은 그냥 그 당일 주가를 주체한 세력, 매수 주체를 세력이라고 흔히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주가를 띄우고 또 다른 차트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자, 여기 14, 15, 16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14, 15, 16까지 보면은 14, 15까지는 이제 음봉이 나왔고 그리고 16도 16 양봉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요 날은 이제 그렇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날은 그렇게 큰 회전도 없었고 그냥 단순히 그냥 순매수 순매도 이런 식으로 큰 의미가 없었지만 중요한 날은 이날 16일 전거래일이죠. 하루 전거래. 하루 전일에 개인이 19억 정도 순매도를 했네요. 19억 순매도. 그리고 외국인은 19억 순매수를 했습니다. 19억 순매수를 했다는 것은 자, 보시면 여기서 15억 매수한 개인이 자, 여기서 19억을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이 그 물량을 받아서 주가는 상승했고, 그렇다는 거는 이제 10일에 주가를 띄운 매수 세력들이 9,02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전날은 9,620원에 이 정도에서 이제 이 매수 세력들이 자, 탈출을 한 거예요. exit 전략을 펼쳐서 이제 그거를 외국인이 받는데, 외국인은 개인보다 자금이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의 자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주가는 더 상승한 것이고, 다음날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하니까 외국인이 오늘이죠. 오늘 10% 빠진 날, 980원 빠진 마이너스 10% 찍은 날 이제 외국인이 이제 이 하락세에 투매를 하면서 23억을 매도했습니다. 그러면 그 물량을 개인이 23억 순매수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제 전일에 외국인이 매수한 것을 다 토해내고 손절하고 간데 그 물량을 개인이 받았다. 근데 정론이죠. 개인은 외국인보다 자금이 적다. 자금이 적다면 외국인의 매도세를 다 받지 못해 주가는 하락한다. 이 정론에 의해서 지금 주가가 하락을 한 모습입니다. 이날이랑 다르게 이때는 아마 매수 주체의 세력이 힘이 강해서 외국인의 물량을 다 받을 수 있고 또 주가 상승까지 이루었지만, 이번에 오늘은 그럼 이건 세력이 아니라 흔한 일반 투자자라는 뜻이죠. 일반 투자자들이 외국인의 물량을 다 받지 못해서 원래 수순대로 주가가 하락했다. 그런데 그 하락폭이 너무 커서 외국인은 투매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수급으로 이게 누가 어떻게 매도를 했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일반 개인들이 물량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이제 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냐? 그럼 외국인이 다시 돌아올 때, 외국인이 이제 이 가격이 다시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느낄 때 우리는 외국인과 동반 매수하는 전략을 펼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미 여기서 매수한 개인 세력들은 여기서 하루 전날 16일 어제죠. 어제 이미 다 탈출을 했고, 그렇다면 이제 또 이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주체는 이제 외국인이겠죠. 근데 기관은 지금 크게 동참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빈 곳이 있다는 것은 이렇게 크게 동참을 안 했다는 뜻이고, 이제 외국인이 같이 들어올 때, 외국인이 이 주가가 매력적이라고 느낄 때 우리는 동반 매수하는 전략을 펼쳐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외국인이 이제 매수를 한다면은 이제 여기서 산 개인 투자자, 흔히 말하는 개미들은 외국인에게 손절 물량을 넘기고 그 외국인은 저가 매수하고, 저가 매수하기 때문에 또 주가가 올랐을 때 이 저가 매수한 물량을 또 개인에게 던지고, 이런 식으로 익절을 한 물량, 익절할 물량은 개미들이 받기 때문에 또 이제 또 손실의 이런 굴레 속에서 빠지게 됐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외국인이 들어갈 가격을 알아보고 한번 그때 매수 전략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외국인이 어디서 들어왔는지 한번 더 보겠습니다. 외국인은 지금 오늘 딱 눈에 띄는 구간이 네, 이렇게 연속 매수한 구간을 찾고 있는데, 요 부분이니까 한 여기 구간이네요. 여기 구간이네. 자, 여기 구간에서 선 하나 그어보겠습니다. 선 하나 그어보면은 여기 저항 돌파 실패한 부분, 돌파 실패한 부분이 하나 보이고, 자, 과거 데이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과거 데이터 살펴보면 여기도 돌파 있었고, 여기는 이제 돌파 후 지금 또 반락, 그리고 여기도 돌파 시도 있었고, 여기도 돌파 시도 있었고, 이런 식으로 돌파 시도가 있던 과거 데이터를 사용하면은 조금 더 이런 추세 판단, 그 저항 지지선 판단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지금 이렇게 외국인이 공포에 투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좀 기다려야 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이렇게 선으로 보면은 가격은 한 8,000원 선이 적정할 것 같습니다. 8,000원 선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평선 한번 또 보고 가겠습니다. 이평선 보시면 지금 21선이 살짝 올라오고 있습니다. 21선이 올라오고 있다는 건 이제 여기서 지지를 받고 21선을 물고, 이렇게 21선이 올라갈 때 21선을 물고 이렇게 양봉이 나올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매수를 할 것입니다. 외국인이 대부분 이때 저가 매수를 이용합니다. 저가 매수에 21선을 물고 올라오는 양봉을 흔히 이용하곤 있습니다. 선 몇 개 더 그어보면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미 밑으로 빠졌기 때문에 이 선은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21선에서 물고 내려오면 지금 여기 그 양봉의 시가 부근, 양봉의 밑에, 자, 여기 부분을 제가 찍었는데 여기 부분 가격이 지금 6,986원, 7,000원 선이네요. 그러니까 우리는 7,000원 선에서 매수하는 게 안전하다. 여기서 사실 분은 여기서 매수를 하고, 자, 분할 매수죠. 여기는 여기서 아마 혹시 모르니까 한 25% 정도 매수하고 여기서 나머지 75% 이런 식으로 매수 전략을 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분할 매수가 좋은 이유가 항상 예측은 틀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측을 틀렸을 때 우리는 대응책을 세려야 합니다. 대응책을 차려야 하는데 그 대응책이 이렇게 분할 매수, 요 정도로 볼 수 있겠고요. 아니 그러면 7,000원에 다 100%를 매수하지 왜 이렇게 두 번 나눠서 하냐? 7,000원이 안 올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라도 최소한의 수익을 가져가자는 의미에서 분할 매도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뭐 나중에 매도할 때 제가 또 매도 타점 설명드릴 때 그것도 분할 매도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항상 내 예측이 틀렸다는 가능성을 배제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 전략을 제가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럼 매도 타점 한번 또 살펴봐야겠죠. 매도 타점 살펴보겠습니다. 매도 타점 살펴보면은 네, 여기 방금 선 그은 여기 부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왜 여기가 아니냐? 왜 여기가 아니냐면은 여기 좀 확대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윗꼬리 부분이 아니냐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이 있을 텐데, 여기 보시면 지금 두 번의 저항이 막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종가 마감했죠. 종가 마감했다는 것은 이제 주가가 고점을 찍고 내려오다가 여기 부분에서 멈췄다. 그런 식으로 이제 또 나중에 돌파가 있을 시 여기서 물린 사람들 혹은 여기서 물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여기선 본전 매도겠죠. 본전 매도 혹은 여기서는 손절. 그리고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도 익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매도세가 높아질 때 우리는 같이 나가는, 저희는 익절을 하고 나가겠지만 여기는 본전 매도, 여기는 손절, 저희는 익절을 한다는 게 차이점입니다. 네, 이렇게 1차 매도 타점 알려드렸고, 그럼 2차 매도 타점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2차 매도 타점 알기 위해선 조금 차트를 축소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제가 미리 선을 그어봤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지금 최초 상장일 이후에 첫 돌파가 있었습니다. 돌파 시도가 있었고, 여기도 두 번째 돌파 시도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점 매물대에 물린 이 매물들이 여기 부근에서 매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왜 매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냐? 이렇게 약 짧게는 6개월에서 길게는 1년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 마이너스인 주식을 보유를 하게 되면 심리적으로 압박이 큽니다. 그런데 지금 딱 이 기회가 왔다면, 아, 나는 이제 너무 힘드니까 이 종목은 본전 매도하고 새로운 종목을 찾겠어 라는 심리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제 혹은 여기서 매도를 하지 않고 기다리신 분들, 여기 매물대 분들이, 아, 내가 이제 기다렸으니까 이제 조금이라도 수익을 얻고 이제 매도를 할 거야 라는 식의 심리도 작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매수한 요 부분에서 저점 매수자들도 이제 여기서, 아, 난 이제 진짜 제대로 된 익절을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익절, 이 세 가지의 매도 요소가 합쳐지면서 매도세는 강해질 것입니다. 이렇게 매도세는 강해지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매도세에 편승해서 같이 가는, 흔히 얘기하는 시장에 거스르지 말아라라는 격언을 따라가는 매도 전략이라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분할 매도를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 만약에 저희가 이렇게 8,000원에 사서 8,000원에 처음에 매수를 한 다음에 9,600원, 9,500원까지 가서 9,500원까지 가서, 아, 주가가 더 오를 것 같은데 하다가 잠깐 내려갔습니다. 그러다가 이 종목이 8,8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수익은 결과값은 10%. 근데 전에 이 수익이 찍힌 걸 보고, 아, 내가 그때 매도했더라면 하고 후회를 하실 분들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절반 매도, 그리고 여기까지 왔더라도, 아, 그래 난 50% 익절했어, 조금 기다리면 또 오를 거야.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걸 50% 매도하지 않고 여기서 이제 아, 더 이상 못 오를 것 같은데 라는 걸로 100% 매도를 했다면 다음에 제가 마지막 드린 타점 여기 11,000원 왔을 때 아, 그때 매도하지 말걸, 이런 심리가 더 크기 때문에 이런 심리 하나하나가 주식시장에는 영향을 많이 끼칩니다. 그러면 다음 매매에도 소극적으로 다가갈 수밖에 없고 저는 그런 불상사를 방지하기 위해 분할 매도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가 50%를 매도했어, 그런 이런 안정감이 없더라면은 다음 사이클에 대한 믿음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심리적 요소까지 감안해서 여러분들에게 분할 매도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제가 쓰는 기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제가 사용하는 기법은 대부분 다 고전이론에서 파생된 것입니다. 이 고전이론에서는 대부분 보조지표를 쓰지 않고 이 캔들, 그리고 이평선, 이 거래량, 이 세 가지 요소를 종합하여 추세를 판단하고 이렇게 선을 그어서 지지선과 이평선, 지지와 저항을 파악하는 이런 기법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니 그럼 고전 이론이면 요즘 새로 나오는 신이론에 대해서 신이론보다 못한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시장에선 잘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잘하냐보다 오래 살아남았냐 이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매매를 하신 분들 중에서 한 달에 100% 수익을 냈다. 굉장히 잘한 거죠. 그런데 다음 달에 마이너스 50% 수익이 났다. 그러면 이거는 잘한 매매일까요? 아니면 못한 매매일까요? 그리고 이제 이 100% 수익에 쫓겨서 계속 매매를 하게 될 것이고 심리적인 압박이 가해지고 그래서 마이너스 20%, 30% 이런 식으로 수익을 모두 다 잃게 됩니다. 근데 오래 살아남는 방법으로는 플러스 10% 혹은 5% 이런 식으로 이거를 계속 냅니다. 5%, 10%. 그럼 이건 잘한 매매일까요? 못한 매매일까요? 분명히 저는 말씀드리겠어요. 이게 더 잘한 매매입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항상 오래 살아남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 최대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타점과 매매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네, 여기서 그러면은 구독자 이벤트 하나 소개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타점은 현재 기반의 타점입니다. 현재 기반의 타점이란 건 뭐냐? 지금같이 이렇게 차트의 변동성이 큰 차트는 변동성이 크다면 이 타점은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타점이 바뀔 수밖에 없지만 저는 다른 종목의 영상도 찍어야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이 차트만 볼 수 없습니다. 매일매일 이 종목에 대한 영상을 만들 수 없습니다. 매일매일 이 종목은 보겠지만 영상은 매일 못 만드는 관계로 이 타점이 변경된다면 여러분들에게 이 변경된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릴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먼저 보내주시면 제가 변경된 타점 있을 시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변수라고 하면은 흔히 얘기하는 공매도 혹은 뭐 뉴스라는 것은 뭐 테마 관련 뉴스도 있고 뭐 정치 관련 뉴스도 있고 뭐 외교 뉴스도 있겠죠. 그리고 또 지금 수급이 지금 외국인이 급격히 빠져나가서 불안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한 타점 필요하고, 이런 식으로 저는 매일 종목 매일 종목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 상황이 변경되면 여러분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또 변경된 타점 바로바로 말씀드리고 있고, 매수 타점이 낮아진 경우는 제가 최대한 더 싸게 살 수 있게 매수 타점 드릴 것이고요. 매수 타점이 올라간다면 위에 있는 목표가 수정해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신규 구독자는 어떡하냐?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신규 구독자들도 이번 영상에서 제 영상 처음 보시고 처음 구독하신 분들도 여기 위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절대 차별하는 거 없습니다. 신규 구독자라고 차별하는 거 없이 자, 편안하게 문자 주십시오. 똑같이 보내드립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다시 고지하겠습니다. 010-8206-8354 문자로 발굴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타점 변경되는 내용 바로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여기 채널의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목표 수익률 달성했다고 영상 만든 점 있습니다. 이렇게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은 그 목표 수익률 이미 다 차익 실현했습니다. 이렇게 수익 내는 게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안전하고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수익을 안겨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이 제가 새로운 타점, 좋은 타점, 그리고 새로운 종목이나 좋은 종목 들고 오는 좋은 종목 발굴하는 원동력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